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인다라한의원 원장 김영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주제는 요즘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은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과 그들의 혈액형에 관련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제 딸아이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기도 합니다. 지난 시간에 A형, B형, 에이비형, O형에 관련된 혈액형 이야기를 듣더니 딸아이가 방탄소년단 혈액형도 좀 이야기해 줄 수 없냐고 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요즘 사람들은 다 아들이나 딸 하나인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있는 이런 딸이 있을 경우에 다 딸바보들이 되지 않습니까? 딸바보 아빠들이 되죠. 저도 또한 딸바보 아빠라 그동안 방탄소년단 노래도 간혹은 같이도 들어보고 뮤직비디오도 어, 같이 보면서 일곱 명 멤버들의 얼굴, 그리고 드러나는 이미지, 그리고 혈액형을 살펴보았었습니다. 아, 방탄소년단은 모두 일곱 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삼 년도에 데뷔했었습니다. 데뷔 첫 해에 방탄소년단 그룹은 신인상을 완전히 휩쓸었었죠. 그리고 삼 년 만에 바로 한류를 이끄는 세계적인 그룹이 되었다고 합니다. 노래만 좋은 것이 아니라 이 친구들이 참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엔에서 연설도 하고 지구촌의 어려운 아동이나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폭력 근절 관련해서 나 자신을 사랑하자라는 Love Myself 캠페인도 벌이면서 정말 착한 영향력을 전 세계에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탄소년단의 혈액형을 살펴보니까 알엠과 지민, 그리고 정국, 제이홉은 모두 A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방탄소년단 일곱 명 중에서 무려 네 명이 A형이었습니다. 그리고 슈가와 진은 O형이고 V는 에이비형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A형인 알엠과 지민, 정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홉 네 명의 방탄소년단 멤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A형의 특징을 말씀드렸었죠. A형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상처를 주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알엠이나 지민이나 정국이나 그리고 제이홉 이 멤버들을 보면 그런 모습들이 언뜻 언뜻 그 행동의 모습 속에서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방탄소년들의 방송했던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아, 저 멤버는 딱 A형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작 각 멤버들의 혈액형을 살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똑같이 A형의 멤버들은 다 진짜 A형이었습니다. A형의 특징이 뭡니까? 규칙을 잘 지키고 평화주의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참 자상합니다. 또 자기 일을 맡겨놓으면은 성실하게 똑소리나게 해내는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A형입니다. 가만히 이렇게 천천히 뜯어서 보면은 알엠이나 지민, 정국, 그리고 제이홉 이 친구들이 참 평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좋은 일도 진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들의 영향력이 커지니까 이 좋은 목적의 캠페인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합니까? 이런 것만 봐도 이 사람들이 정말 따뜻하고 정말 자상하고 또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다 지키는, 지켜야만 하는 삶의 어떤 기본적인 원칙들을 다 성실히 지켜가는 어떤 모습을 보인다라고 느껴지죠. 이런 모습들은 실은 누가 시켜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혈액형의 특징 그리고 본성에 의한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기 싫어하고 상처받기 싫어하는 게 모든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헤아리고 배려해주는 이런 A형들, 저는 이 방탄소년단의 알엠, 지민, 정국 그리고 제이홉 이 네 명의 멤버들로부터 전형적인 A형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앞으로 세계적으로 더욱더 많은 활동을 해야 하는 우리 방탄소년단 A형 친구들, 이 A형은 제가 얘기했다시피 선천적으로 생각이 많아서 소화기가 안 좋을 수 있는 경향이 많습니다. A형이면서 만약에 소화기가 좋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대단히 건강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A형은 생각이 많기 때문에 소화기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화기가 안 좋은 A형들이 음식을 먹을 때 티비를 본다거나 혹은 사람과 대화를 한다거나 뭐 책을 보면서 밥을 먹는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티비를 본다면 티비에 어찌됐건 집중을 해야 될 것이고, 대화를 한다면 대화에 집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책을 본다면 또 책에 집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집중을 하게 되면 기가 뭉치게 됩니다. 사적 기결이라고 해서 생각하면 기가 뭉치고 맺히고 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지속화되면 결국 소화기가 안 좋게 됩니다. 그래서 A형들은 가능하면 식사할 때 오로지 식사에 집중하는 것이 대단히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사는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